자, 세 명의 학생에게 같은 종류의 쿠키 10개를, 이 세 명의 학생이 있으면 같은 종류야. ABC라는 세 명의 학생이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쿠키 5개 주고 3개 주고 2개 줬어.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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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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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그러면 얘네들이 서로 그 순서가 바뀌면 다른 경우가 아니지, 똑같은 경우지. 중요한 건 누구한테 몇 개의 쿠키를 줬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합이란 말이야. 근데 조합 중에서도 뭐야? 얘네들이 중복되고 있으니까 중복 조합이야. 그래서 중복 조합은 우리가 H를 쓰지. 그래서 NHR 같은 경우는 N 플러스 R 마이너스 1의 combination R이잖아. 그러면 얘는 세 개의 종류가 중복되고 있기 때문에 몇 개가? 10개가 중복되니까 뭐가 되는 거야? 3H니까 12 combination 10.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알겠지? 어. 자, 다음 2번. 자, 튤립, 장미, 작약이 각각 7송이씩 꽂혀있는 꽃병에서 7송이의 꽃을 꺼낼 때 각 종류의 꽃이 적어도 한 송이씩은 포함되도록 하는 거. 자, 그럼 이 얘기는 적어도가 나오면 니네들이 여사건으로만 보지 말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송이씩은 포함돼야 된다며. 그러면 여기에서 7송이를 꺼내는 거니까 요 세 송이를 요 튤립에서 하나, 장미에서 하나, 작약에서 하나를 빼. 세 개를. 적어도 하나씩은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네 개의 꽃만 꺼내면 되잖아. 네 송이만. 왜냐면 한 송이씩은 포함되어 있어야 되니까. 네 송이를 어디서 뽑으는데? 튤립 6송이 남았고 장미 6송이 남았고 작약 6송이 남았잖아. 그지? 그럼 얘가 총 몇 개야? 18개에서 4송이를 뽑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뭐가 중복되고 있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 4송이를 뽑았는데 튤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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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튤립을 뽑았어. 그럼 튤립이 중복되고 있는 거니까 꽃의 종류가 중복되고 있지. 그러면 3개의 중에서 몇 개? 4송이를 뽑으면 되는 거네. 알겠지? 전화 왔냐, 내 거? 아니죠. 자, 다음에 요거 음이 아닌 정수 요거 부분 이제 나왔는데 니네들 잊어버렸겠지? 자, 어떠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n이야. 근데 요 x, y, z의 조건이 있어. 어떤 거냐면 x, y, z는 음이 아닌 정수야. 음이 아닌 정수였을 때 얘에 대한 공식이 이거였지.
3HN이었지. 그게 왜 3HN이냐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5라고 해봐. 그럼 얘 순서쌍을 한번 보면 x가 1이고 0이고 4인 경우, 또 2이고 1이고 그 다음에 2인 경우, 요런 경우들이 있잖아. 그럼 요거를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경우는 x 하나 z가 4개를 뽑는 경우나 똑같지. 그 다음에 얘는 뭐야? x 2개, 그 다음에 y 하나, z 2개를 뽑는 경우지. 그럼 결국 x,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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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거나 z, x, z, z, z거나 똑같은 경우잖아. 상관없잖아. 몇 개를 뽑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h를 쓰고 중복이 되니까 얘 개수가 요 종류가 중복되고 있는데 얘가 5개를 뽑아야 되니까 3H5가 된다고. 그래서 얘가 요거는 3HN이 된다는 거야. 음이 아닌 정수였을 때. 왜 음이 아닌 정수가 돼야 되냐? 0도 포함을 하니까. 0도 포함을 하니까. 그럼 잘 봐. 자, 여기에서 음이 아닌 정수 x, y, z래. 그럼 x, y, z, a의 개수야. 그러면 요 a의 개수는 3h7로 하면 a 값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연수 x, y래. 그럼 이번엔 자연수야. 그러면 얘를 3h7로 하면 뭐가 문제냐면 x, y, z가 0이 돼도 되니까. 근데 자연수가 돼야 되면 0이 안 되게끔 만들어야 되지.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어떠한 문자를 이렇게 새로 만들 거야. x y z-를 얘가 음이 아닌 정수라고 배정을 하면 x, y, z는 자연수여야 되지. 그러면 x 다시 플러스 1이 x로 놓고 y 다시 플러스 1을 y로 놓고 z 다시 플러스 1을 z로 놔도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자연수가 돼버리잖아. 그지? 그러면 x 자리에다가 요걸 넣고 x 다시 더하기 1, y 자리에다가 더하기 y 다시 더하기 1, z에다가 z 다시 더하기 1을 했을 때 얘가 7이 나오니까 x 다시 더하기 y 다시 더하기 z 다시는 얼마? 4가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이 상태에서 3h4가 b의 값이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이해 안 간 사람? 자, 넘어갈게. 자, 요번에 이렇게 절대값이 있었을 때 만족시키는 AB의 순서쌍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어. 그러면 자, 얘가 절대값 A, 절대값 B, 절대값 C가 될 수 있는 수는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1, 2, 3, 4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지. 요 사이에 있으니까. 근데 얘가 니네 봐봐. 예를 들어서 A, B, C가 있고 얘가 1, 얘가 4라고 해보자. 그럼 이때는 A, B, C라는 애가 될 수 있는 수가 1, 2, 3, 4잖아. 이렇게. 는이 없었을 때. 그러면 요 중에서 3개를 뽑아. 예를 들어서 1, 3, 4를 뽑을게. 1, 3, 4를 뽑으면 자동적으로 A가 1이 되고 B가 3이 되고 C가 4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그냥 combination이야. 이때는. 그래서 4개 중에, 아니, 3개, 4개 중에서 3개 뽑는 거니까 4 combination 3으로 하면은 얘에 대한 순서쌍의 개수라고. 근데 문제에는 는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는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는이 들어가 있으면 뭐가 문제냐면 1, 3, 4를 뽑아도 되지만 1, 2, 3, 4 얘를 3, 3, 3을 뽑아도 되고 1, 3, 3을 뽑아도 되고 1, 4, 4를 뽑아도 돼. 그렇기 때문에 얘는 중복 조합인 거야. 는이 있으면. 그럼 얘는 중복 조합으로 하게 된다면 지금 얘가 지금 중복되는 게 얘네 숫자들이잖아. 숫자들이 1, 1, 1 이렇게 돼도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1, 1, 2 이런 것도 되지. 그럼 숫자가 중복되고 3개를 세팅하는 거니까 4H3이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 얘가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이만큼 두 개가 존재하게 되겠지. 이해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유형 5번. 자, 중복수합 조합의 수, 함수의 개수. 자, 요거는 지금 x하고 이렇게 돼 있대. 근데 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요 상태래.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봐. 1, 2, 3, 4, 5가 돼 있고, 그 다음에 5, 6, 7, 8이야. 그러면 이게 돼 있을 때는 1이 만약에 7을 선택해. 그러면 2는 무조건 7보다 작은 숫자를 선택해야 되지. 왜냐? X하고 X1과 X2 중에서 X1이 작은데 치역은 반대야, 부등호가. 커야 돼, 오히려. 그러면 얘가 7을 선택했으면 2가 선택할 수 있는 건 5, 6 중에 하나 선택인데 는이 있기 때문에 5, 6, 7까지 포함되는 거지. 그러면 중복이 일어날 거 아니야, 얘네들. 중복을 해도 되지. 그래서 이런 건 또 뭐다? 중복 조합이라는 거야. 이런 케이스도. 그래서 얘가 중복 조합이기 때문에 지금 중복이 되어지는 게 뭐야?
얘가 중복이 되어지고 있지. 그럼 4개잖아. 4개에서 몇 개? 하나, 둘, 셋, 넷, 5개. 5개가 세팅이 되면 되니까 요게 답이 되겠네. 알겠지? 만약에 이게 는이 없어. 는이 없으면 뭐야? 5 combination 4가 되는 거야. 는이 없으면. 알겠지? 자, 여기 요거 이항 정리는 따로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여기 있는 밑에 문제 하나씩 풀고 그 다음에 숙제는 내가 또 따로 앞부분에서 또 추가로 내줄게. 알겠지? 프린트로. 자, 이제 밑에 있는 거 하나씩 연습해봐.